경남 지역 농협의 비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출금리를 조작하거나 은행돈 횡령, 농산물 허위거래 등 비리 유형도 다양합니다. 추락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개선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지난주 쌀값 육십억 원을 받지 못해 손실을 입힌 합천 야류농업조합장이 구속됐습니다. 외상거래를 위해서는 채권이나 담보를 확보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아 돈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하동 화계농협에서는 농산물 허위거래로 사십칠억 원의 손실이 발생했고 함양농협에서는 한 직원이 이십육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도덕적 해이로 인해서 어, 사고치를, 사고가 일어나게 됐는데 가상의 매입처를 만들어서 거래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회계상으로는 이제 좀 찾기 힘든 부분이 일부 있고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사 년 동안 전국의 지역조합에서 일어난 사고 금액은 오백삼십일억 원. 비리를 사전에 적발하지 못한 데는 허위 서류 제출과 전산 조작 때문인데 직원들이 일일이 확인하지 못한다는 점을 악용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지역 농협에 전문성을 갖춘 외부 상임 감사 제도를 도입해 자체 감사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그 감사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비전문가지 않습니까? 너무 복잡해서 웬만한 사람은 농협 회계를 보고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다.
또 경제사업과 금융사업이 섞인 복잡한 농협회계를 쉽게 바꾸고 직원 교육을 통해 도덕성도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